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페루크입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주사위를 굴려서 자신의 칩을 보호하면서 상대방의 칩을 많이 가져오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인당 열두 개의 칩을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 자, 왼쪽 플레이어 열두 개, 오른쪽 플레이어 열두 개 이렇게 하고요. 주사위 세 개 필요합니다. 자, 각 칩은 일부터 육까지 되어 있고요. 앞면, 뒷면 색깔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데 저는 색깔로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자신과 가까운 쪽에 일부터 육까지 순서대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의 바로 앞쪽에 한 줄 배치하면 되겠고요. 어, 요것이 바로 기본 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칩을 다 잃으면 게임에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게임이 끝나게 되고, 어, 가져온 칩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줄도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어, 요 앞에 있는 것을 일종의 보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그 다음에 보조. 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플레이어도 순서대로, 자, 자기 앞에 기본, 자, 이렇게 깔아주시고 보조 이렇게 순서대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는 이렇게 초록색 면이 위로 가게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어, 주사위 공격을 받으면 칩을 빼앗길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지면 공격을 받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주사위를 굴려서 자신의 기본 칩을 뒤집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공격이 없고 처, 처음에 자, 주사위 굴려서 자, 일, 오, 오네요. 자, 그러면 일, 일, 그 다음에 오, 오. 자, 이렇게 뒤집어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 플레이어 역시 자, 육, 육, 오. 자, 큰 숫자가 자, 공격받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먼저 자, 안쪽에 있는 기본부터 오, 자, 육, 육. 자, 이와 같이 뒤집어 놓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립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공격을 해서 가져올 수도 있고 자신의 칩을 뒤집어서 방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굴립니다. 자, 이, 이, 오네요. 자, 이, 이, 오. 자, 그러면은 자, 오는 이미 자, 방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 자, 이, 이, 오. 자, 그러면 나부터 자, 이, 자, 이, 그 다음에 하나는 가져오겠습니다. 자, 상대방 오는 요거는 방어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가져온 칩은 옆에 따로 빼놓으면 되겠고요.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른쪽 플레이어. 자, 자, 일, 삼, 사가 나왔네요. 자, 일, 삼, 사. 자, 자신의 칩을 뒤집어서 방어를 해도 되고요. 자, 상대방 걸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자, 일, 삼, 사. 자, 일, 삼, 사. 자, 일은 자, 요 뒤집어져 있는 걸 다시 뒤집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요거를 자, 일. 그 다음에 삼, 사. 자, 이렇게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다시 왼쪽 플레이어 턴입니다. 어이구, 사, 사, 사가 나왔네요. 자, 사, 사, 사면은 자, 제 거 하나는 이렇게 뒤집어 놓고 상대 플레이어 거 사, 사를 가져오면 되겠네요. 자, 사, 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다음 오른쪽 플레이어입니다. 자, 오른쪽 플레이어. 자, 일, 이, 육입니다. 일, 이, 육. 아무래도 육을 뺏어오는 게 유리하겠죠. 자, 상대방이 수비를 하기 전에 자, 육을 뺏어오겠습니다. 육. 그 다음에 일, 이인데요. 자, 일, 이. 자, 일 하나 뺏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는 이렇게 뒤집겠습니다. 자, 이는 뒤집어서 다시 원래대로 해놓고요. 자, 그래서 뺏어온 거는 한 대 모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 플레이어입니다. 자, 여기 기본이 되는 게 많이 없어졌죠. 요게 다 한 명이라도 없어지면 게임 끝내고 점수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상대방 칩을 많이 뺏어와야 되겠죠. 자, 주사위 굴려보겠습니다. 왼쪽 플레이어. 자, 삼, 삼, 오네요. 삼, 삼, 오. 자, 삼, 삼, 오는 자, 상대방 거 뺏어올 수 있겠네요. 자, 삼, 삼. 그 다음에 오는 자, 저는 다 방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 오를 자, 뒤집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이번엔 자, 오른쪽 플레이어 공격입니다. 자, 네 개 남았고요. 여기도 세 개 남았네요. 자, 어, 육, 육, 삼. 자, 육, 육, 삼이네요. 자, 육. 자, 육은 하나 있고요. 저는 방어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딴 게 할 게 없네요. 이런 경우에는 요거는, 어, 쓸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 삼도 하나 남아있으니까 요걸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자, 가져오고요. 이번에 다시 왼쪽 플레이어. 자, 왼쪽 플레이어. 자, 육, 오, 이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저는 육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 공격을 좀 해야 되겠죠? 자, 안쪽에 있는 거. 자, 육. 자, 그 다음에 오. 자, 이. 자, 이렇게 뺏어와야 되겠네요. 자, 육, 오, 이. 뺏어오고요. 자, 왼쪽, 오른쪽 플레이어. 자, 이, 사, 사가 나왔네요. 이, 사, 사. 자, 이 하나 뺏어오고요. 이 하나 뺏어오고요. 자, 사, 사는 자, 사를 뒤집어서 뺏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뺏어오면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네요. 자, 아주 서로 공격과 수비가 아주 탄탄한데요. 자, 이번에는 자, 왼쪽 플레이어.
자, 일, 이, 삼 나왔네요. 자, 일, 이, 삼은 자, 딸게 할 게 없으니까 자, 일, 이, 삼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다음 오른쪽 플레이어. 자, 이번엔 오른쪽 플레이어. 오른쪽 플레이어는 현재 어, 기본이 일, 육만 남았고요. 왼쪽은 일, 오가 남았네요. 자, 오른쪽 플레이어 공격입니다. 자, 일, 삼, 사 나왔습니다. 일, 삼, 사. 자, 일, 삼, 사인데 자, 딴 게 할 게 없네요. 자, 일은 뺏어 오고요. 자, 삼, 사는 없습니다. 자, 다음 왼쪽 플레이어. 자, 일과 육을 뺏어오면 게임이 끝나고요. 점수 계산하면 됩니다. 자, 사, 오, 육이 나왔네요. 자, 사, 오, 육. 자, 딴 거 할 게 없네요. 육만 뺏어오면 되겠네요. 자, 육만 하나 뺏어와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 플레이어. 자, 오 하나만 없어지면 게임 끝납니다. 여기는 일 하나 남았어요. 자, 앞쪽에 있는 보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 앞에 있는 기본 칩이 없어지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 사, 오 나, 나왔네요. 자, 이, 사, 오. 자, 이, 사, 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나는 수비할 게 없고요. 자, 이번엔 왼쪽 플레이어입니다. 자, 공격했고요. 왼쪽 플레이어는 일만 뺏어오면 되는데요. 자, 이, 삼, 육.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 뒤집어 놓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플레이어. 자, 오 하나 남았는데요. 왼쪽 플레이어는. 자, 이, 육, 육. 자, 자, 이. 자, 육. 자, 육은 자, 수비형으로 자, 뒤집어 놓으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자, 왼쪽 플레이어 공격합니다. 자, 일 하나만 가져오면 끝납니다. 자, 이, 육, 육인데요. 자, 이, 육, 육. 자, 이는 수비로 뒤집어 놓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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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뺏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작정 맨 아래쪽에 있는 걸 먼저 없애는 것보다 아, 앞에 있는 보조 칩부터 다 없애고 기본 칩을 가져오면 점수가 더 높아지겠죠. 자, 어쨌거나 자, 오른쪽 플레이어 거의 없어졌는데요. 자, 오른쪽 플레이어 굴려서 자, 오 나왔네요. 일, 사, 오. 자, 일, 사, 오. 자, 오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오고 게임이 끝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칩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자, 현재 없어진 것을 보면 되겠죠. 없어진, 없어지고 남아있는 걸 딱 보니까 자, 왼쪽 플레이어는 칠이 남아있고 오른쪽 플레이어 일 남아있죠. 그러면 당연히 자, 여기 왼쪽 플레이어가 오른쪽 플레이어의 칩을 많이 가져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칩 열두 개씩 두 세트, 그 다음에 이렇게 주사위 세 개만 있으면 즐길 수 있는 아주 쉬운 게임이기 때문에 어, 어디서든 요 준비만 갖춰지면 쉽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게임 해보니까 마치 셔터박스 하는 느낌도 들고요. 야찌 하는 느낌도 들, 듭니다. 아무래도 주사위 눈이 잘 나와서 공격을 잘 해야 많은 점수를 얻어서 빨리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인용 추상 전략게임 페루크 간단히 설명해 드렸고요. 혹시 잘못 설명된 부분이나 보충할 사항 있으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